네, 방금 소개받은 김석영입니다. 저 토론 자료에서는 그 대책은 준비해 오지 않았는데 <laughs> 갑자기 대책을 말씀하시라 해가지고 좀 당황스럽습니다. 네, 교수님께서 발표하신 거 잘 들었습니다. 교수님이 앞부분에서 본인이 이제 보험 쪽으로 전공하신 분이 아니셔가지고 공부하는 입장에서 하셨다고 하셨는데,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그 보험 쪽의 연구자들과는 좀 다른 시각에서 좀 바라보셔가지고 좀 색다른 면이랄까, 좀 참신한 면이 있어가지고 참 좀 시사점이 좀 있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전에 제가 몇 가지 이제 우리 오늘 전체적으로 그 은행, 보험, 증권의 이제 수익성 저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 보험사의 수익성 저하는 조금 성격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보험사 같은 경우는 수익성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몇 가지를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여기 뭐 보험 안 드신 분은 없으시죠, 그죠? 아마 보험은 다 들었을 겁니다. 하다못해 회사에서 들어주는 단체 보험도 다 있으실 거고. 그런데 보험회사 같은 경우는 제가 하나의 사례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은 90년대 후반에 거의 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유명한 사건, 유명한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 여성시대라는 상품이 있었습니다. 삼성생명에서 판 상품이었는데 이 상품이 소위 그 당시에는 대박 상품이었습니다. 거의 몇백만 건이 팔려나갔습니다. 그 설계사들이 사람을 찾아가서 설계해서 파는 게 아니라 오히려 보험 일반인들이 보험사를 찾아가서 나 가입하고 싶다고 그렇게 해서 팔렸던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회사로서는 어마어마한 대박인 상품이죠. 100만 건인가 200만 건이 이상으로 팔렸던 걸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러면 단돈 10,000원만 하더라도 얼마입니까? 한 달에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곧이어서 여기서 어떤 문제가 터지기 시작합니다. 좀 지나다가 이 대구 지방에 있는 모 병원에서부터 어떤 이야기가 시작되었는데, 거기에 어떤 수술, 그 상품이 여성들의 어떤 질병에 관련된 상품인데, 그 중에 수술에 관련된, 여성들의 수술에 관련된 수술을 보장하는 담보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좀 약간 악용했다고 할까요? 뭐 정확하게 보면은 위법은 아니에요. 합법적으로 한 건데, 어떻게 보면 상품 디자인이 잘못돼가지고, 그래서 심할 때, 그래서 거기서부터 보험금이 지급돼 나가기 시작하니까 한 달에 심할 때는 200억까지 나가요. 한 달에. 그리고 회사에서 내부적으로 프로젝션을 해본 결과 이게 우리가 장기적으로 수조 원이 손실을 입을 것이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었습니다. 삼성생명이. 그래서 삼성생명이 몇 년 전에 상장할 당시에도 이 문제가 이슈가 될 것이다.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과연 상장할 때 과연 그 해외 투자자들이 살 것이냐.
그런 논란까지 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단기 순이익이 수익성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때그때 시점에 수익을 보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여성실을 처음 팔았을 때 첫 해라든지 둘째라든지 그때는 어마어마한 이익으로 잡힐 것입니다. 보험료가 들어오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수익성이 좋은 것이죠. 근데 지금 보면은 어마어마한 수익성이 무지무지 안 좋은 것이죠. 마이너스 몇백 프로, 몇백 프로가 마이너스 몇천 프로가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험사들은 내부적으로는 이렇게 단기 손익의 관점으로서 관찰하지 않습니다. 보험회사들은 어떻게 관찰하냐면은 어떤 한 상품에 대해서 아니면 전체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이 상품이 미래 끝까지 쭉 흘러갔을 때 과연 회사에 얼마의 이익을 주느냐, 그런 식으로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보시다시피 그 교수님께 보여주신 그래프 중에서 뭐 약간 금융위기 지난 시점에 2차 역마진이 발생했다는데 그게 왜 발생을 했었냐면은 그때 그 IMF 터졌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소위 캐시가 현금이 부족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보험을 해약을 했습니다. 보험을 해약을 하니까 소위 말해서 뱅크런이 발생한 것과 똑같은 게 발생한 거죠. 많은 사람들이 보험사에 달려와서 해약하고 그 돈을 받아가 생활비로 쓴 것이죠. 그러니까 보험사가 그 어마어마한 돈을 쥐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갑자기 하루에 뭐 수백억 수천억씩 돈이 빠져나가는 걸 누가 금고에 그만한 돈을 쌓아두고 있겠습니까? 그렇다 보니 보험사들이, 은행도 마찬가지였던 걸 알고 있는데 보험사들이 새로운 돈을 끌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자들한테 보험 상품을 뭘 팔았냐면은 그 저축성 보험을 예정이율, 그러니까 이율, 예정이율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거를 뭐 10% 뭐 굉장히 높은 걸 팔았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 현금이 당연히 필요하지 않은 사람들은 오히려 그 보험을 가입을 한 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금융위기가 딱 지나고 2000년이 딱 들어서면서 금리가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급격히. 그런데 그 상품은 10%를 보장해 주는데 이 상품은 현재 신용금리 3%밖에 안 내면은 7%의 갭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 7%는 보험사가 그대로 물어내야 되는 것이거든요. 거기서 어마어마한 2차 역마진이 발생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시점별로 바라보면은 이게 손익이 어떻게 흘러가지만은 사실은 이게 단기 수익을 비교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적합한 그 표현은 아니라는 것을 제가 좀 미리 말씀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감독당국도 그 은행권에서 하고 있는 바젤에서 그 리스크 관리하는 것처럼 보험 쪽에서는 RBC라는 것을 관리를 하게 됩니다. RBC라는 걸 관리를 해가지고 그런 각각의 어떤 상품들의 분해를 다 해가지고 리스크라는 걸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런 걸 상품을 판다든가 무엇을 가지게 된다면은 그런 리스크가 있으니까 그런 사태에 대비해서 돈을 가지고 얼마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런 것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교수님께서 아까 왜 어느 보험 쪽은 채권으로 가는지 간다고 약간 특이하다고 말씀하셨는데, 보험 쪽은 자산 운용을 잘해가 돈을 많이 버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예정이율과 보다 조금 더 내지 이익만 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보험 상품의 duration, 그 기간과 일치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입니다. 그렇다 보니 채권을 많이 사게 되는 것이죠. 채권을.
그러니까 채권을 5%짜리를 사게 되면은 예정이율을 한 5% 조금 낮게 이렇게 보장해주는 그런 식으로 자산 운용을 하는 것이 보험사의 전형적인 자산 운용 전략입니다. 보험사의 자산 운용 전략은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아니라 보험사가 팔고 있는 상품의 예정이율과 매칭을 시키면서 기간을 맞추어 나가는, 그래서 감독원 측에서도 리스크 관리할 때 최근에 좀 바뀌었긴 했지만 주로 리스크가 뭐냐면은 그 기간이 일치하지 하느냐 안 하느냐 그걸 더 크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게 기간이 일치하지 않으면 너희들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 그래서 돈을 많이 쌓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지금 그렇게 이제 감독당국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은행이나 증권하고는 굉장히 좀 다른 구조로 지금 굴러가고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약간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보험 상품이 수익성을 논하려면은 사실 이제 보험 가격, 어떻게 보면 상품 가격이겠죠. 사실 오늘 아까 지하철 타고 오다가 한국에 팔고 있는 핸드폰하고 왜 미국에 팔고 있는 핸드폰이 왜 가격이 다르냐, 왜 미국이 더 싸냐, 그 기사에 있다가 내리는 곳을 지나가 버려가지고 <laughs> 잠시 좀 걸어왔는데, 여러분들 보험료를 다 내고 있지만 그 보험료가 어떻게 계산되는지 아무도 잘 모르실 겁니다. 물론 아시는 분도 몇 분 계시겠지만은 그 우리나라 보험료를 산출한 방법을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앞부분에서 교수님 얼핏 말씀하셨지만은 그 발생 확률, 우리가 왜 그 로또랑 똑같습니다. 로또랑 그 1000명 중에 한 명이, 1000명 중에 10명이 발생하는 사건이 있다고 했을 때 그 10명에게 100원씩 돈을 주겠다. 그러면 10명에 100원씩 주면 1000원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럼 1000명한테 각자 1원을 받으면 됩니다. 바로 그 원리에 의해서 확률로서 예정 위험률이라는 걸 산출을 하게 됩니다. 그럼 저거는 1000분의 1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계산하고, 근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장사를 하는데 은행, 뭐 보험을 장사라 표현은 좀 그렇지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뭐 설계사도 있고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니까 거기에 대해 약간의 사업비라는 것을 붙이게 됩니다. 근데 이게 1년짜리 상품이 아니라 장기간 하기 때문에 이게 할인을 해야겠죠. 지금 현가를 당겨야 되니까요. 현가를 당기게 되다 보니까 그 현가 당기는 이유를 예정 이율이라는데 그 예정 이율이라는 걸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1000명 중에 10명이 발생한 데서 하게 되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게 되냐면 그 확률을 쓰게 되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게 되냐면 회사가 딱 정확하게 안 되면은 도산하게 되는, 딱 10명이 아니라 11명 발생하는 순간 자기는 보험료가 부족하게 되는 그 약간 문제가 발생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예정이율도 마찬가지로 할인할 때 4%로 했는데 시중금리가 4%가 아니라 3.5%가 된다든가 그러다 보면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보수적으로 1000명 중에 10명이 아니라 1000명 중에 한 12명 이렇게 조금 더 버퍼를 가지고 예정이율도 시중금리가 4%면은 한 3.5%. 그래서 이게 변동을 하더라도 보험사가 미래의 계약자에게 보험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버퍼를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사업비를 부과를 해서 그렇게 토탈 보험료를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게 아주 기본적인 보험료 산출 방식입니다. 이게 이렇기 때문에 아까 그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운영해서 매년 매년 연말에 딱 비교했더니 아, 1000명 중에 10명이 발생할 줄 알았는데 9명이 발생했다. 그러면 아까 12명으로 보험료를 좀 더 받았으니까 3명이 덜 나갔죠. 그럼 그만큼이 4차익으로 잡히는 거고 3.5% 했는데 시중금리가 보니까 이게 3.9%였다. 4%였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히 3.5%였으니까 0.4%가 남았으니까 그걸 이익을 먹고 사업비를 갖다가 직원들 월급 주니까 한 10원을 잡았는데 우리가 좀 열심히 원가 절감을 하고 또 직원도 좀 자르고 해서 한 8원 나갔다. 그럼 2원을 이익을 먹고 그런 식으로 굴러가는 구조입니다. 근데 여기 정확하게 보셔야 될 것은 뭐냐면 이 구조상에서는 어디에도 이익의 개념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험사는 상품을 설계를 할 때 이익의 개념을 안 놓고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보험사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가능한 이 예정 위험률 할 때 버퍼를 많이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다음에 예정이율도 가능한 낮게 잡으려고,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이익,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이익을 허락해주지 않습니다. 공식적으로 보험료를 산출할 때 감독당국에서. 이게 보험은 공익성이 강하기 때문에, 감독당국의 어떤 그 감독을 받게 되고, 그렇다 보니까 이것 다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까 저기 예정위험률, 아까 제가 여기서 아까 1000명 중에 이게 말해서 1000명 중에 10명, 그러니까 100분의 1 되지만 그거에 10명을 안 하고 12명을 하기 위해서 이 알파라는 것을 넣게 됩니다. 그래서 근데 보통 그 발생 확률을 Q에 대해서 그 뭐 좀 우리가 또 여유롭게 할 수 있을 텐데 감독 당국이 거기에 대해서 규제를 가해서 뭐 보이지 않는 규제를 해서 130%를 맥시멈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예상한 대로 딱 발생해가지고 저희 최적 가정치에서 정말 10명만 딱 발생하면은 30%, 즉 3명에 대한 보험료를, 위험보험료를 자기가 이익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예정이율 같은 것이 이자율인데 이것도 감독당국이 사실 이게 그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함부로 이렇게 예정이율을 못 낮추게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금리가 내려가고 그래서 낮추겠다고 보험사들이 낮추겠다 해가지고 상품을 인가 들어가려 했을 때 감독 정부의 물가 관리라는 어떤 큰 전제하에서 그걸 못 낮추게 했습니다. 그게 회사들은 지금 시중금리가 4%에서 그래서 3% 떨어졌는데 그래서 3%로 낮추겠다는데 못 낮추게 하고 너희들 그냥 계속 4%로 팔아. 그런 그 조치를 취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 2년 전에 있었던 사건인데, 그래서 업계에서는 완전히 그거를 무슨 무슨 테러라고 그런 표현까지 써가면서 이거는 완전히 시장의 원리를 파괴하는 것이다. 뭐 그런 표현도 했었는데, 그리고 예정사업비 같은 경우도 이 사업비를 못 취하게 합니다. 특히나 옛날에는 그나마 좀 규제가 느슨할 때 많이 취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익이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또 해약환급금, 가장 보험사에 대해서 논란이 많은 게, 가끔 뭐 TV에 보시면 다큐멘터리 보면 보험사들이 이익을 많이 한다 해서 많이 나올 때 건드리는 부분이 내가 뭐 1년 나고 나서 해약했을 때 내가 낸 돈에 뭐 반도 안 돌려준다 내지는 한 푼도 안 돌려준다 그런 말들이 자꾸 나오다 보니까 이 예정 사업비 부분도 많이 못 걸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굴러가다 보니까 이게 보험사들이 애시당초 이익을 취할 수 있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그 약간 암묵적으로 이익을 취해가는데 그거를 이제 통제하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 수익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까 앞부분에서 2차 역마진이 발생하고 난 다음에 사업비 차익 올라갔다는데 회사 감독당원에서 바라보더라도 이거는 뭔가 문제가 심각하다 보니까 이거는 가만히 놔두면 다 죽을 상황이었었거든요. 그 2001년도 같은 경우에, 아니 2000년이죠. 2000년인 경우에 삼성생명 혼자만 2차 역마진으로 1조 5천억을 손실을 봤어요. 한 회사가 1조 5천억을 손실을 봤었거든요. 다른 제조업체가 1조 5천억 손실 보고 버틸 수 있는 회사가 얼마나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만큼 손실을 보고 있으니까 정말 국회에서까지도 이게 보험사가 죽는 거 아니냐. 그러다 보니 좀 사업비 차익, 예정 사업비 부분을 취하는 거를 좀 암묵적으로 좀 허락을 해주는, 그렇게 함으로써 사업비를 받아서 그걸 2차손을 메꾸는 그런 식으로 회사가 이제 서바이브 해가는 그런 전략을 구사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또 그리고 또 2000년 이전에는 그 예정, 아까 그걸 그 보험요율이라는데 위험률과 예정이율, 사업비율 그 세 가지 요율을 철저하게 통제를 했습니다. 딱 정부가 주는 그 율 딱 그거 써야지 회사별로 차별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2000년에 전후하면서부터 소위 자유화가 되었는데, 근데 뭐 소위 업계의 표현을 쓰면 말만 자유라인, 실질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다 통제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그 무슨 무슨 테러란 말이 나올 정도로 금리는 낮추지만 너희들은 낮추지 마 하는 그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예정위험률이 아까 제가 30%라 했는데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그 수술 특약을 드신 분들 아마 계실 겁니다. 그 수술 특약을 들면은 여기 그 과거에 드신 분들은 그게 보험이 뭐 끝까지 뭐 옛날에 드신 분들은 그게 뭐 80세까지 100세까지 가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러면은 1000명당 10명이 10년 뒤, 20년 뒤에도 1000명당 10명이냐? 그렇지가 않거든요. 수술 같은 경우는 이게 사람들이 먹고 살만하고 의료기술이 발달하고 생활 수준이 올라가니까 수술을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 1년에 수술, 요즘은 좀 떨어졌는데 옛날에는 수술 발생률이 옛날에는 1년에 30%씩 올라갔어요. 30%씩. 그러니까 10명이었다가 바로 그 다음에 13명이 돼버리고 바로 그 다음에 16명이 돼버리고 이렇게. 그러면은 수술 특약을 팔면은 1년은 괜찮지만 1년이 지난 그 시점부터는 손해가 발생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면 은행은 뭐 길어봤자 예금리 3년, 5년이지만 이 보험은 수십 년 죽을 때까지거든요. 이렇게. 아까 말씀 여성시대 같은 경우도 죽을 때까지 80세까지 그래요. 그러니까 여성시대 상품 가진 사람들이 절대 해약을 안 해요. 왜냐면 자기 죽을 때까지 병원 가서 수술하면 돈을 주니까 몇백만 원씩. 그러니까 이걸 완전히 거의 뭐 로또나 마찬가지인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예정위험률을 그러면은 그런 상황을 고려하면은 예정위험률을 뭐 안전할증을 그래서 많이 붙여야 되는데 못 붙이게 되는 그런 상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독당국이 규제하고 있어가지고 보험료를 많이 못 받고 있는데, 근데 아까 앞부분 고령화 시대라는 걸 말씀하셨는데, 그거 다 사실 고령화 시대 이전에 이제 뭐 저성장이고 저금리고 이 고령화라는 것이 등장하고 있는데, 이것이 저성장이나 저금리라는 것이 향후에 개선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것이 지금 위기 상황이 아니라 어떤 새로운 어떤 정상인 상태, 즉 뉴노멀한 상태에 진입을 했다고 볼 수 있고, 근데 고령화라는 것은 아까 뭐 시장이 그러니까 위기라고 하지만은 보험 상품은 과거에는 그 고령층을 대상으로 상품을 판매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는 그 주 판매 대상인 30, 40대 인구가 줄므로써 위기는 위기지만 우리가 그동안 바라보지 않았던 새로운 시장이 등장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령화는 보험사에게는 어떻게 보면 새로운 시장이 등장, 새로운 블루오션이 등장하는 그런 기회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그에는 크게 소득 어떤 세 가지 위험이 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위험을 이렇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좀 약간 여러 보험업계뿐만 아니라 감독당국의 어떤 좀 같이 노력이 필요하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이게 특히 장수 리스크라는 것이 고령화분이 장수 리스크가 가장 큰 위기, 가장 큰 리스크로 등장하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별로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제가 여기는 없지만 간단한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또 그분이 아직까지 기네스북에 올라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옛날에 어떤 프랑스에 계시는 한 할머니께서 90 몇 살 때 역모기지를 드셨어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아파트를 어떤 개인에게 역모기지 계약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개인은 그 개인이 나이가 40 몇 살이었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아파트를 받고, 그러니까 매달 우리나라 역모기지 있지 않습니까? 집을 맡기고 나중에 돈 받다가 그분이 죽으면 집을 가져가는, 그래서 한 달에 해서 막 100만 원씩 주고, 그러니까 40세인 사람이 딱 봤을 때 90 몇 세인 할머니가 얼마나 오래 살겠습니까? 그래서 역모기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일종 그것도 어떻게 보면 보험이죠. 연금을 주고 받는 거니까 계약을 체결했는데, 문제는 이 할머니가 기네스북에 올라갔어요. 그 세계 신기록을 세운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123세까지 사셨어요. 그래도 오히려 그 계약한 한 그분이 70몇 세로 먼저 죽었어요. 그 인터넷 쳐보면 나와요. 그 할머니가 123이라 써져 있는 그 케이크를 딱 들고 사진 찍은 게 인터넷 찾아보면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런 어떤 역모기지, 그 리스크를 보험사에게 큰 기회지만, 이렇게 잘못하면은 이렇게 120 몇 세까지 살게 되면은 자기가 먼저 죽을 수 있는 그런 또 리스크가 있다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고령화 시대가 우리 보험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아닐까. 큰 기회이자 아니면 이지만 또 엄청난 그 위기가 있는 리스크가 있는 그런 어떤 새로운 시장의 등장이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험회사 수익성은 뭐 제가 뭐 결론을 좀 빠뜨린 것 같은데, 수익성 저하는 어떻게 보면은 그 감독당국의 어떤 규제 상황 속에서 이게 쉽게 개선되지 않고, 그리고 또 저성장 때문에 또 할 수 없지만 또 고령층을 잘 활용한다면은 좀 성장할 기회가 있지 않을까. 그렇지만 분명히 명심해야 될 것은 그 장수 리스크라는 엄청난 어떤 빙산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